히타치제작소는 십이일 스페인에서 운행 예정인 고속철도 이십삼 편성 백팔십사 량에 대하여 이탈리아의 철도 회사로부터 수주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차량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 납품되어 이천이십삼 년 삼월까지 전 차량이 납품될 예정입니다. 여름에 소비가 활발한 과일 가격이 긴 장마의 영향으로 인해 일조량 부족 등이 발생하여 생장이 늦고 그에 따라 입하가 늦어져 가격이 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평년 오봉휴가 사이에 나타났던 수요도 가격 탓에 예년 같지 않다고 합니다. 니시무라 경제재정재생상은 오늘 오키나와의 의료 체제가 부족하여 일반 병상이용률이 구십사 점 오 퍼센트, 중증자를 위한 병상이용률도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며 의료 종사자와 병상의 확보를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민민주당과 입헌민주당의 합당이 가속화되고 있는데요. 합당에 적극적인 인사들의 움직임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대표인 타마키 씨는 참가하지 않고 신당 창당을 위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북태평양 고기압 상부에 티벳 고기압이 더해진 이 층 구조 인해 어제에 이어 오늘도 일본 전국에 불볕더위가 찾아왔습니다. 오늘 전국에 삼십오 도를 넘는 지역이 백사십삼 곳이 넘었다고 합니다. 한편 일부 지역에서는 게릴라성 호우로 정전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도산한 기업은 팔백사십칠 건으로 전년 동월 대비 팔 점 이 퍼센트 증가하여 이 개월 연속으로 전년 동월 대비 상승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운송, 통신업을 비롯해 제조업, 서비스업 등의 도산이 많았습니다. 재무성은 이천이십 년 상반기 국제수지 속보를 통해 경상수지 흑자폭이 전년 동기 대비 삼십일 점 사 퍼센트 줄어든 칠조 삼천육십구억 엔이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등의 이유로 수출이 줄어든 동시에 일본으로 들어오는 여행객이 줄어든 영향을 받았다고 합니다. 일본 정부는 안전보장상의 중요한 첨단기술 정보에 대하여 해외로의 유출을 막기 위한 비밀특허 제도의 마련을 위한 법 개정 검토에 들어갔습니다. 이는 중국 등으로의 기술 유출 등을 염두에 둔 대책이라고 여겨집니다.
지난 이십이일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으로 수입이 줄어든 개인 사업주 등을 대상으로 지급된 지속파급부금의 부정수급으로 대학생들이 체포된 이후 중소기업청으로 급부금 부정수급자들의 반환 문의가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중소기업청은 사기범죄의 조직적인 관여가 보이고 있고 적발이 늘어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중국의 바이트댄스 산하의 동영상 어플리케이션 틱톡에 대해 가나가와현의 쿠로이와 지사는 십이일 정례회견에서 현의 공식 어카운트를 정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신형 코로나 감염증 신규 확진자 수는 칠백 명으로 전주 대비 오백삼십구 명 감소하였습니다. 니케이 지수는 영 점 사일 퍼센트 상승한 이만 이천팔백사십삼 점 구육 엔을 기록했습니다. 달러 가격은 백육 점 칠구 엔을 기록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백이십사만 이천삼백칠 엔을 기록했습니다. 원엔 환율은 일 엔당 십일 점 영구 원을 기록했습니다.